네, 선생님, 요즘 아휴, 이게 코로나, 코로나로 인해서 저기 나라가 되게 지금 이 점 오 단계?
네.
그래서 저희도 지금 사진을 못 찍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 나라가 뭐 하반기든 내년 초든 내후년이든 아니 내년이든 어떻게 될지 한번 떠오르는 게 있으시면 좀 말씀 좀 부탁드려요.
네. <clears throat> 어, 제가 작년 이천, 이천십구 년도에 이월에 이제 음력 설 때, 어, 점사 보았던 그 손님들한테랑 얘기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네네.
어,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아니면 이천이십 년도 초에는 어떠한 전염병이 이제 돌아서 많은 역병이 돌아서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죽을 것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믿질 않았어요. 믿질 않았는데 어, 어느 날에는 인정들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그때 얘기를 하신 기억이 이제 난다고 그렇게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이 코로나의 그 어떠한 어, 여파도 여파지만 이제 국운으로 이제 볼 때는 어, 이천 아니지 이천이십 년 구월이니까 제가 볼 때는 십일월 십이월에는 좀 어, 지금은 이제 홍수가 좀 많이 나잖아요.
구월. 네네.
비가 많이 오고 음, 코로나도 코로나지만 홍수 비가 많이 와가지고 태풍 피해에다가 이제 비가 많이 와서 이제 피해 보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네네네네.
근데 이제 십이월 달에는 또 어떤 그 큰 불이든 작은 불이든 불, 산불 나든 어떤 건물에 불이 났더니 어, 그러한 하의 기운으로다가 불이, 예, 좀 불기운이 많아요.
불. 산불 같은 거? 건물. 아, 불의 기운 느껴져요.
음, 불기운이 느껴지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음, 내년으로 볼 때는 그러니까 이렇게 건물이 많이 이제 훼손이 된다고 봐야 되나?
음. 건물 훼손.
네.
불로 인해서.
어, 불로 인해서도 그러고 어, 부동산 쪽으로도 많이 좀 이제 어려워질 것 같아요.
아, 그 건물 훼손이라는 의미는 뭐 불의 기운도 있겠지만 이제 부동산이 조금 내려간다?
음, 예, 많이, 음, 많이, 아니, 내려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집 건물들이 많이 이렇게 허물어지는 거.
가격이 내려간다? 네. 건물들이. 아, 무너진다.
예, 그러니까 모르겠어. 지진이 일어나선지, 예?
근데 어떤 원인에 의해서 건물이 무너진다.
예, 예. 네네. 어떤 뭐 지진의 여파로 해서 되겠는지 아니면 또 내년에는 뭐 이제 뭐 비가 또 많이 와서 무너지겠는지 그거까지는 모르겠어요.
아,
근데 어쨌든 건물이 많이 무너지는 게 보여요.
아, 건물이 무너지는 게,
제가 보기에는. 네네. 어, 어쨌든 내년부터는 좀 더 어려워지는 건 맞아요. 어, 경제적으로도 어려워지는 것도 맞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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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년부터 어려워진다.
음, 올해도 어려워지지만, 어, 내, 어, 음, 더 어려워져.
더 어려워진다.
좀 슬픈 얘기예요.
아,
다 맞을지는 몰라. 예, 그렇지만 제가 이제 어, 우리가 이제 가, 가끔씩 이렇게 그 기도할 때는 자세 기도할 때랑 보면 아니면 산에 가서 이제 기도할 때랑 이게 일 처부터 오 처 사이에 어떠한 학용으로 보여요.
음, 음. 아, 음, 음, 음.
이번에 제가 지리산에 기도 갔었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이 국운 쪽으로도 이제 제가 많이 빌었어요. 계룡산에도 가서 많이 빌었고 했는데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네네네네.
불.
불, 건물이 무너짐.
그 다음에 건물 무너지고.
아,
예, 그래서 좀 많이 어려워요.
어, 점점 더.
점점 더. 예. 어, 그리고, 음, 그리고 이제 좀, 어, 내년에는 또 어떠한 그, 이제, 어, 올해는 남새값이 엄청 올랐잖아요, 지금.
내년 상황은 더 어려워진다. 남, 남색감이 뭐예요?
올해. 남새. 그, <laughs> 이게 봐.
<laughs> 북한 말이에요?
북한 말이라. 남새란 거는 야채값.
아, 아, 채소, 채소.
음, 채소. 채소, 어, 어, 야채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비가 많이 와서. 어,
근데 내년에는 육고기 값이 많이 오를 것 같아요.
네네. 고기값이 오른다.
네. 육고기 값이 좀 많이 오를 것 같아.
그럼 이거 어떻게 되나?
내년에.
다 올려놔야 되나? 냉장고에 가놓고?
글쎄, 그거는 그때그때 그 하시는 분들이 뭐
어, 근데 왜 올릴까요? 아, 가축들의 전염병이 도나?
조금 어떠한 이제 지구적으로의 어떠한 기후 조건으로다가 병이 좀 덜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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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병이 돈다.
음, 그래서 세계적으로 좀 그래요. 세계적으로.
세계적으로. 세계적으로
네, 세계적으로 어, 좀 이렇게 어, 육고기 값이 많이 오를 것 같아요.
내년에, 아,
네네. 올해는 야채 값이, 채소 값이 올랐다면 내년에는 육고기 값이 많이 오를 것 같아요.
내년에는, 음,
그리고 음, 원래 저는 정치에는 관심이 없어요.
네,
그런데 정치적으로도 많이 혼란스러운 해가 돼요.
내년이,
네, 혼란스러운 해가 된다.
내년이 혼란스럽다, 정치적으로.
예, 지금도 역시 같지만 내년에는 좀 많은 정치적으로 많이 변화가
시, 변화 또는 시끄럽다.
어, 시끄럽고 막, 어, 좀, 어, 물론 지금도 시끄러워요, 사실.
어,
근데 내년에는 어떤 큰 일이 좀 이제 정치적으로 이제 좀 생길 것 같아요.
음, 어, 올해도 정치인 한 분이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또, 또 그런 기운이 있으셨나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다.
뭐요?
정치적으로 이제 큰 이제 정치적으로 큰 분들의 어떠한 그 문제가 많아서 이제 나라의 국운에 나라에 좀 어떤 영향이 좀 크게 미칠 것 같고요.
네네. 네네. 아, 아, 아,
국민들한테.
그리고 하나는 이제 내년 이제 어 시월부터 내후년까지는 좀 이렇게 국가에서 이름 있는 분들 있죠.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어 뭐 뭐 배우라거나 배우, 뭐 연예인이라거나 뭐 유명한 가수라거나 어 이렇게 좀 대한민국에서 국민들이 인지를 하고 이제 잘 나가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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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러한 분들의 어떠한 이제 뭐 음, 인간, 그러니까 음, 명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이렇게 신체적으로 어떠한 문제들이 많이 발생한다는 거?
네, 네. 네, 네. 아,
그런 거 유수가 돼가지고 내년 시월부터 어, 이천이십이 년까지
음. 그러니까 유명인들에 대한 어떤 뭐 자살이라든가 자살도 있겠고 내년 시월에 조금 많이
어, 조금 그런 거. 그런 것도 있고 예, 예, 내년 시월부터 내년 이천이십일 년이잖아요.
연예 정치인에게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
응, 응.
아,
신축년이고 그 다음 해가 이천이십이 년도가 임인년이거든요.
음, 네네네.
어, 그러니까 신축년 시월부터 십일월 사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는 좀 국가에 좀 유명한 배우나 뭐 탤런트, 뭐 연예인들, 어, 이런 분들, 가수들, 어, 이런 사람들로부터 많이 시끄러워.
음, 좀, 좀 몸이 손상된다? 아, 아,
어떤 유명인이 어떻게 됐대, 어떤 유명, 뭐 배우가 어떻게 됐대, 이렇게 뉴스가 많이 터진다.
음, 뉴스가 많이 터진다.
음, 쉽게 말하면.
아, 그게 거의 보면 거의 연말이네요.
네, 좀 이렇게 그러니까 네네 그렇게 돼.
연말.
예. 모든 게 다.
이천이십일 년 연말.
네네
어, 야, 어, 좀 안 좋네, 전반적으로.
좀 그렇게 돼요. 어, 많이 안 좋아요.
국운도 그렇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모든 게 안정이 돼요.
네.
모든 게 삼 년도부터는 어, 조금 이제 나라가 안정이 되고 체계가 조금 잡힌다고 해야 되나?
아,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아, 이, 이,
그래서 어, 조금 더 어, 음, 음, 안정이 되고 그때부터 국민들 사이에는 좀 이렇게 많이 생활적으로 경제적으로 좀
안정화가 된다, 이때는. 아, 음, 음.
올해 오수선하고 내년에 오수선 했다면은 어, 조금 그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좀 이렇게 체계가 잡히고
하, 내년이 고비네.
내년에 겁이에요 사실. 진짜 내년에 진짜 아마 육고기 값이 많이 오를 거예요.
그죠?
음.
어.